예, 십일월 팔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사사기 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고요. 요절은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그때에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아멘. 예. 아, 이스라엘의 그 범죄가 되풀이되는 장면들입니다. 음, 우리 앞에 이제 읽진 않았는데요. 앞부분인데 선지자 저 사사 옷니엘이 예, 죽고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구원한 선지자가 저 사사가 에훗이지요. 그런데 이제 오늘 본문은 그렇게 시작합니다. 에훗이 죽고, 에훗이 죽고 나서, 어, 이스라엘이 여호와 목전에서 악을 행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사들이 살아있을 때는 하나님 섬기다가 사사가 죽고 나면 또 이렇게 악을 행하는 것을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하솔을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야빈은 철병대가 구백, 철병거가 구백 대나 있어서 이십사 년 동안 이스라엘을 심히 학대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에, 가나안은 일찍이 철기 문화가 들어왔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청동기 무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적으로도 알지만 철기 문화를 청동기 문화가 이길 수 없죠. 무기가 다르니까요, 벌써. 근데 이 철기, 가나안 땅에 들어와 있는 철기가 몇 군데 있었는데요. 쭉 퍼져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하솔이 가장 강력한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즘 말하면 제일 좋은 전투기들, 제일 좋은 뭐 탱크들, 제일 좋은 미사일 가지고 있었던 그런, 어, 왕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 하솔은, 어, 철병거가 구백 대 있었다. 이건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고요. 그게 다 철병거였다. 뭐, 요, 뭐 요즘으로 치면, 치면 천하무적의 탱크, 뭐 이런 식의 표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무려 이십사 년 동안 학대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힘들고 고통스러우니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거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 아, 그들을 위해서 사사를 세웁니다. 이번에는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됩니다. 드보라가, 아, 직접 전투한 건 아니고 사람을 보내어서 바락이라는 사람을 부릅니다. 이 바락은 납달리 사람으로서요. 그래서 납달리와 스불론 자손 중에서 만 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네 손에 넘겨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에, 이 그 야빈이 살고 있던 하솔이 바로 이 납달리와 어, 그 스불론 자손의 접경 지역입니다. 그러니 그쪽 사람들로 하여금 싸우라고 하는 것이죠. 바락이 드보라에게 말합니다. 드보라가 같이 가면 가겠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드보라가 함께 간다라는 내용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첫째, 범죄를 지었음에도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시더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가장 강력한 철기 문화 하솔 왕 야빈을 여선지자, 여자 사사에 의해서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즉 승리는 군사력에 있지 않고 하나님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이스라엘이 이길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의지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